이거 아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? 만년서리 딱 쓰면은 패시브 채워지잖아. 만년서리. 솔직히 초반 만년서리가 그렇게까지 좋은 템은 아니었어. 그러니까 시전 시간도 짧고 범위도 애매하고 그래서. 근데 이제 하나 둘씩 버프를 먹다가 이렇게 됐네. 모데는 쉬우니까 좀 강의 형식으로 하다가 맞아주지 말고 Q는 되도록이면 미니언이랑. 어차피 Q는 맞아도 기발로 회복이 되거든. 씨발 내 미니언 하나. Holy shit man. 기다리자. 굳이 우리가 할 일은 없다. 미니언만 살살 지워주다가 Q3렙까지 찍으면은 Q가 딜이 꽤 되더라고. Q로 그냥 미니언 슬슬 지우다가 쓰겠지 하면 E로 피해주고. 간단해. 얼마나 쉬워. 아, 이거 뭐다? 킬각이다. 킬각이 아주 이쁘게 잡혔어. 대신에 조심해야 될 거는 정글인데 빠지고. 내가 좀 더 늦겠어. 이러면은 대신에 조심해야 될 거는 정글이 오지. 예. 이러면 정글이 오지. Q 2타가 아쉽긴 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그 정글이 안 왔으면은 그냥 잡는 각이었어. 근데 정글이 왔지. 결론은 뭐야? 정글 탓이야. 난 몰라. <laughs> 이대로 라인 프리징. 내가 왜 포션을 두 개를 사왔는지 잊지 말거라. 하고 궁, 그래 조심해라 좀.
Yeah, you.
나 궁 없다. 깔끔하잖아. 그러니까 뭔가 좀 뭔가 좀 이런 이 구조가 있어. 뭔가 롤에도 top의 모델이란 게 있고 미드의 모델이 있어. 그런 것만 잘 따르면은 어차피 이게 그런 것만 잘 따르면은 돼 그냥. 그리고 얘들은 모델을 잘 따르지 않았지. 그래서 다 죽은 거야. 치졸한 변명입니다. 그리고 나 어차피 이거 그 뭐냐 모데 궁이 있어서 죽진 않을 거야. 그렇지. 지금 E 피하고 Q 써주고 평타 하고 기발로 빨라지고. 그리고 비에고가 여기 있지. 그럼 궁을 훔쳐줘. 궁, 궁, 궁 살았어요. 이러면 난 사는 거야. top이 깨지는 건 정글 차이다. 이거 깨주고 하고 미니언 정리합시다. 그 사이에 우리는 용 먹고 얘들은 시간 엄청 뺀 거지.
W! 넌 죽었다 이놈아.
좋다.
아, 네. <laughs> 만년서리가 뜨긴 떴는데 상대편은 비에고가 잘 컸고 우리 팀은 bottom이 그냥 반토막이 났네? 와, 너무 좋아. 만년서리가 패시브도 채워주네. 이건 버그인가? 이건 버그인 것 같은데? 이 만년서리가 패시브 채워주는 거는? 이거 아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? 만년서리 딱 쓰면은 패시브 채워지잖아. 요건 버그인가? 버그인가 아닌가? 버그일 것 같은, 버그인 것 같은데 이거? 차라리 요네를 데려가서 지키는 형식으로 하자. 이번엔 내가. 우와, 살았다. 오! <laughs> 오, 심장 쫄렸네. 와, 진짜 다행이다. 아, 게임 끝나겠는데 이거? 게임 끝났네. 3코어가 뜨기도 전에 게임 끝나네. 아, <laughs> 내 스킬 가서.
Hey, Rich, drop the beat.